하루만 지나도 피부에 쌓이는 지긋지긋한 미세먼지와 각종 노폐물들. 지금 바로 이니스프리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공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5세대 제주 화산송이 스피어 탑재로 더 강력해진 흡착력이 눈에 거슬리는 피지와 블랙헤드를 쏙쏙, 지저분한 각질은 말끔하게 청소합니다. 손이 닿기 힘든 곳, 콧볼 좁은 틈, 모공 구석구석 숨은 피지까지 시원하게. 피부를 괴롭히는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먼지도 깨끗하게. 모공이 99.999% 깨끗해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소퍼 화산송이 모공 마스크 2X. 모공에 필요한 모든 것 다 있음. 빠르고 간편한 핸디형 모공 청소기.